아구 예뻐. 아구 예뻐. 어머야. 우리 양양아 이거네.
유정아, 니가 동영상 좀 찍어라.
사자다.
동영상 좀 찍으란다.
유정아, 동영상 찍어라.
동영상 빨리.
찍고 있습니다.
행진하네.
와.
좀 찍어라. 계속 찍어라. 나는 안 되네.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놀라운 장면입니다.
우리가 옆을 행진해 줄게 이라.
이곳은 남아공에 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 좀 찍어라.
좀 더 가, 좀 더 가.
크루거 국립공원.
우리가 죽을 수도 있다.
차를 타고 다니면서 동물을 보기 위해 많은 분들이 가족과 또는 단체로 찾아온 곳입니다.
와, 도로 지나간다. 아이고야, 얘야.
이곳은 요하네스버그에서 350km 정도 떨어져 있는 먼 곳이고 비용도 많이 드는 일정이지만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에서 차량, 식품 등을 후원해 주어 1박 2일의 일정으로 큰 기대감을 가지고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엄마야, 주님. 저, 뭐하노, 자들? 지금 가려. 뭐 하시노?
지금까지 정은일 원로 목사님과 서대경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장로님들, 성도들이 적극 후원해 주시고 부목사님들과 특히 역대 선교사님 천준혁, 서대경, 현 김신곤의 수고와 헌신으로 이 여행이 가능했습니다.
너무 많은 거예요.
광활한 땅에 나무를 심어
그러니까 가도 가도 끝없는 들목할 일이.
재목으로 여러 나라에 수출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아프리카 선교팀들이 바쁜 일정 가운데 이곳을 방문하여 짧은 기간이지만 이 나라의 역사와 문화 전통들을 체험하는 것이 우리가 선교하는 나라를 더 이해하고 선교의 동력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멀리 한국에서 이곳을 방문한 우리 선교팀들이 잠깐이라도 휴식을 취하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이 나무가 너무 좋잖아요.
뒤에 네, 속도는 죽음입니다. 사망입니다. 과속은 사망입니다. 과속이 죽인다가 아니고. <laughs>
이 나라의 큰 동물 보호지인 크루거파크 국립공원을 찾아가서 이 나라의 아름다운 자연과 광활한 평원, 다양한 식물과 그리고 특별히 이 나라만이 소유한 동물을 가까이에서 보면서 이 나라의 역사와 휴가, 문화를 체험하게 되는 것은 개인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우리 선교팀들에게 주신 은혜요 특권입니다.
얘들은 뭐
또
까지 한 개 줘야 되겠네.
크루거 파크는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내어서 찾아오는 관광 휴양지로 좋은 시설들을 갖추고 있어서 최소한 일주일, 어떤 분은 한 달 동안 머물면서 매일 차를 타고 동물이 많이 나오는 지역에 대한 정보를 체크하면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곳입니다.
즐기고 있네, 그지? 제 서 있네. 안다, 그지? 쳐다본다. 먹을 거 달라는 것 같은데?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특히 어린 아이들에게는 꼭 가고
우리가 쫓겨날 수 있다.
혼자 부엌을 만들고, 예, 하고 의자 내고
싶은 것으로 로망이 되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캐러밴을 끌고 가서 휴가를 보냅니다.
채취하는 동안 또 잘하는 거지. 괜찮아.
그리고 국립공원은 그 크기가 동서로 65km, 남북으로 350km, 200만 헥타르, 480만 에이커에 달하는데 그의 남한 면적의 25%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땅만 있으면. 아마 철도 회사에서 이걸 다 관리하는 거예요. 제시. 여기 또 출마야, 그 다음에. 예.
크루거 파크는 아프리카의 항공과 금융의 중심지인 요하네스버그에서 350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공원 일대는 1898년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에 의해 처음 보호되었고 1926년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국립공원이 되었고 당시 크루거 대통령의 이름을 따서 크루거 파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항공과 육로 등 교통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지만 대부분 자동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이 국립공원에는 게이트가 여러 개 있는데 우리 일행은 주로 크루거 게이트를 이용합니다. 게이트 앞에 이 공원을 국립공원으로 지정한 크루거 대통령의 큰 조각상이 있어 그곳에서 사진을 찍고 출입 절차를 마치고 드디어 큰 기대를 가지고 많은 동물들을 보러 공원 안으로 들어갑니다.